일단은 요거, 요거 보이죠? 손오반. 이거 팔, 이거 빨간 색깔, 빨간 색깔 별 일곱 개. 요거 팔십만 원짜리네. 저거 하나에. <coughs> 무의식의 극이랑 울트라 비스트 랑 베지트 퓨전. 오케이. 나쁘지 않아. 베지트 저것만 좀 잘 피하면 될 것 같은데. 퓨전! 하! 야! 우리가 손고쿠도 베지터도 나이. 나이스. 커버 체인지. 가만히 있어. 그냥 가만히 있어. 오공아. 이번엔 커버 체인지. 나이스. 이번. 나이스. 아, 퓨전 했네. 저 포타라, 포타라 합체. 안 돼. 아, 안 돼. 야, 왜 바꿨어, 나. 안 돼. 제발. 야, 이것도 팔십만 원 질렀는데. 바로 케이오 났네. 나이스. 오래 좋아. 피해서 배치기 해야지. 내가 진짜 비스트다. 진짜 비스트 해버려. <laughs> 안 돼. 이게 뭐냐. 올 때 바로 궁 써버리기. 아, 아, 잠깐만. 나이스. 강해, 강해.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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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제 캐릭터들입니다. 이거 하나에 울트라 이거 하나 뽑는데 삼십만 원 써야 돼요. 이거 별 일곱 개 찍는, 찍는데 팔십만 원 들었습니다. 팔십만 원. 요거 이, 이렇게 세 개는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서 주고, 여튼 그러, 그래요. 음. 거의 다 있어. 어, max만 조금 찍으면 돼. 무튼 그래요. 음. 장비, 장비, max. 진화만 좀 하면 되, 좋을 것 같은데. 오케이. 여기까지. 오늘 게임 여기까지 해볼게요. 빠이빠이.